Get up now.
메리 크리스마스! 친구들, 지난주에 산타 할아버지와 함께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오늘도 온 마음 다해 하나님 한 분만 예배해요. 사랑으로 유치부 화이팅!
하나 되는
모두 다 함께 찬양 속으로 출발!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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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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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한 주 동안 말씀대로 살지 못한 거 용서해 주세요. 코로나 빨리 없어져서 만나서 예배하게 해주세요. 우리의 준비한 작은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분명히 아십시오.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분명히 아십시오.
사람들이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악한 일을 하며 여러분을 비웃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악한 일을 하며 여러분을 비웃을 것입니다.
그들은 다시 온다고 약속한
그들은 다시 온다고 약속한 예수는
예수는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조상들은 죽었고 이 세상은 창조된 후로 달라진 게 없지 않습니까?
우리 조상들은 죽었고 이 세상은 창조된 후로 달라진 게 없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것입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 사 절 말씀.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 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쉿, 친구들, 말구유에 곤히 자고 있는 아기가 있어요. 누구일까요? 맞아요. 아기 예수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성탄절 잘 보냈나요? 성탄절은 우리를 위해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축하하고 감사하는 날이에요. 기쁜 성탄절 되세요 라고 가족들과 같이 인사해 볼까요? 전도사님 따라 인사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를 구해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 잘못을 대신해서 벌을 받으시고 또 예수님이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오셨어요. 그런데 처음 이 땅에 오실 때는 우리처럼 똑같이 아기로 태어나셨어요. 높고 높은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되시기 위해 아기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을 정말로 기뻐하며 감사해요. 크리스마스 캐럴, 예쁜 선물, 산타 할아버지 때문에 즐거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날 위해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셔서 감사하고 행복한 날이 바로 성탄절이랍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바로 모든 사람의 잘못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하나님의 용서를 우리에게 선물해 주시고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럼 예수님이 오시는 날은 언제일까요? 내일 오실까요? 아니면 우리 친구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 오실까요? 예수님이 오시는 날은 하나님만 아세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너무 더디게 오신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예수님이 진짜 다시 오시는 게 맞는지 의심하기도 했어요. 친구들, 예수님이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시고 약속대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예수님은 꼭 다시 오실 거예요. 우리와 하신 약속을 잊어버리시거나 뒤로 미루시는 분이 아니랍니다. 예수님은 더 많은 사람들이 잘못을 깨닫고 한 명이라도 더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직 예수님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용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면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될 거예요. 오늘 베드로 선생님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때 예수님이 갑자기 오실 거라고 했어요. 만약에 흥! 예수님이 진짜로 다시 오시겠어? 마음대로 살 거야. 내 마음대로 살자! 하고 생각하는 사람은 갑자기 오신 예수님을 만날 때 몹시 부끄럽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친구들, 예수님은 꼭 다시 오세요. 그날이 정확히 언제인지 아무도 모르지만 예수님이 오신다는 약속은 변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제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예수님은 다시 우리를 위해 세상에 오실 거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은 하늘 구름을 타고 천사들과 나팔소리 가운데 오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 이제 우리 친구들도 다음 주가 되면 한 살 더 먹은 형님, 언니, 오빠가 되어요. 내 몸이 자라듯 예수님을 닮는 마음도 쑥쑥 자라길 바랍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이 세상 마지막 날에 꼭 우리를 만나러 다시 오신다는 약속도 잊지 마세요. 아멘. 가슴에 예쁘게 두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 따라 기도해요. 하나님, 약속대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기쁘고 놀라운
하나님, 약속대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기쁘고 놀라운
예수님의 성탄 이야기를
예수님의 성탄 이야기를 많이 많이 전하게 해주세요.
많이 많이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생일을 축하하고
예수님 생일을 축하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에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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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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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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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해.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널 향한 하나님의 뜻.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아멘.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첫 번째 광고, 오늘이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어 많이 많이 행복했습니다. 두 번째 광고, 칠 세 친구들은 다음 주부터 유년부 온라인 예배를 드립니다. 세 번째 광고, 그동안 유치부 섬겨주셨던 임소영, 최서윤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 하나님 함께하심 기억해 주세요. 네 번째 광고, 크리스마스 선물과 연말 시상 선물이 배달 갑니다. 아직 받지 못한 친구는 다음 주에 선생님이 집으로 찾아가니 기다려 주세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장성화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많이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빨리 이 코로나가 끝나서 우리 친구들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해요. 자, 오늘 큐티 활동에 대해서 선생님 설명하겠습니다. 오늘 큐티 활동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어, 우리 죄 때문에 죽으시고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에 계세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다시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다고 하셨어요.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촛불을 만들 거예요. 함께 만들어 봐요. 자, 준비된 노란 색종이에 어, 촛불 모양, 촛불에 불꽃을 그리겠습니다. 색연필로 그릴게요. 여러분도 예쁘게 불꽃을 그려보세요. 자, 이렇게 그린 불꽃에 가위질을 할 거예요. 가위질 할 때는 여러분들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오려주세요. 짠! 예쁘게 색종이를 오렸나요? 자, 이렇게 불꽃 모양이 된 색종이는 옆에 두고 파랑색, 빨강색 색종이를 준비하세요. 빨강색, 파랑색 색종이를 길게 자를 건데 이 색종이의 넓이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두 종이를 서로 겹쳐서 가위로 길게 색종이를 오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색종이 오릴 때 어려우면 부모님께 부탁을 드리세요. 자, 길게 준비된 색종이를 이제 서로 붙일 건데요. 풀로 끝쪽에 풀칠을 하고 빨강색과 파랑색이 교차되게 붙여줍니다. 기역자처럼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됐나요? 자, 이렇게 된 색종이에, 색종이를 이제 교차해서 접을 건데, 어, 이렇게 한번 교차하고 또 반대쪽 색종이도 한번 교차해서 접어주고, 자, 요거를 이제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끝까지 색종이가 없어질 때까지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긴 부분을 하나 남겨놓고, 긴 색종이는 남겨놓고 옆에 짧게 남아있는 색종이는 가위로 정리할게요.
자, 정리된 색종이는 버려주시고 어, 다시 색종이를 펼쳐서 윗부분에 짧은 색종이를 붙일 거예요. 풀칠을 하고 붙여줍니다. 자, 그러면 긴 부분이 하나 남고 스프링처럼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준비된 것에 긴 색종이에 뒷면이 아닌 앞면에 풀칠을 해서 아까 여러분들이 오려두었던 노란 불꽃을 색종이가 위로 가게 한 다음에 붙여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되었나요? 자, 촛불에 불꽃같이 생겼죠? 자, 이제 다음으로 준비된 종이컵을 종이컵에 종이의 아랫부분에 풀칠을 해서 종이컵 위에 붙여줍니다. 짠! 짜잔! 예쁘게 만들어진 촛불이에요. 이제는 종이컵을 꾸미겠습니다. 이렇게 세울 바닥에 두면 세워질 거기 때문에 촛불이 보이는 앞면에 여러분들이 사인펜으로 그림을 그리거나 선생님이 만들어둔 이 종이컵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 이렇게 꾸며줘도 돼요. 혹은 이게 어려우면 예쁜 종이들을 오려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은 이 종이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에 풀칠을 하고 불꽃이 보이는 종이컵에다가 예쁘게 붙여줍니다. 짠! 완성! 어, 친구들, 촛불 예쁘게 잘 만들었나요? 어, 우리 친구들은 정말 솜씨가 좋아서 예쁘게 만들었을 것 같아요. 정말 잘했어요. 어, 우리가 성탄절을 함께 보내지는 못했지만 기쁘게 예수님을 맞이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 기억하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친구들과 옆에 계신 부모님과 그리고 언니 오빠들과 함께 인사해봐요. 메리 크리스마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항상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큐티 활동 재밌었나요? 다음 주에 또 멋진 선생님께서 큐티 활동 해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음 큐티 활동도 기대하면서 한 주간 잘 지내고 와요. 안녕!